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 네팔이 하루에 400mm가 넘는 폭우를 경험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는 거의 200명에 달합니다. 계곡의 물이 마치 폭포처럼 도심으로 쏟아져 내립니다. 여러 도로는 빠르게 흐르는 탁한 물로 잠겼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지붕으로 대피했지만 다만 물살에 휩쓸려갔습니다. 주말 동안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와 인근 지역에서 하루 최대 400mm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비가 점점 쏟아지더니 새벽에는 트럭 안으로 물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즉시 뛰어내려 수영해서 탈출했습니다. MOT 주민은 말했습니다. 구조 작업은 교통수단의 잔해가 묻힌 장소에서 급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만 30명 이상이 산사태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구조 첫날 14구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다음날 17구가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이틀 동안 총 31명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지역에서는 한 아기가 진흙 속에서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연이어 발생한 홍수와 산사태로 인해 현재 네팔 전역에서 거의 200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실종 상태입니다. 3,000채 이상의 주택이 침수되었고 모든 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 바그마티강의 범람한 물이 학교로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곳은 전부 진흙탕이 되었습니다. 네팔의 우기는 보통 6월부터 9월 중순까지 이어지지만 올해는 일주일 이상 길어져 20년 만에 가장 심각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기후 변화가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피해가 커진 이유는 준비 부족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